찍을 때 기획을 딱 하고 내가 무슨 주제로 어디 가서 어떤 장면을 찍겠다 생각하잖아요.
응, 응. 네, 네.
저는 그런 게 없이 즉흥적으로 재즈 같은 거지.
네.
찍어 일단 그냥 대충. 그리고 거기에 적당한 자막을 붙이든 음악을 붙이든 뭐 아니면 좀 효과를 주든 이런 식이에요.
음. 근데 이제 유튜브 오래 하셨으니까 주제를 좀 잡고 찍으세요, 원장님.
에 재미가 없지. 예. 그러니까 기획을 해서 이- 요 때는 어떤 장면이 들어가면 좋겠다, 그리고 어떤 인물이랑 어떤 대화를 나누면 좋겠다, 이렇게 이- 그 저기 그 대본도 막 쓰고 이렇게 해가지고 한다 그러던데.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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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본까지 없어도 되고 뭘 찍어야 될지만 정확히 알면 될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여기 허허벌판에 와서 뭘 담기가 어렵잖아요.
예.
그러니까 여기선 찍을 게 없는 거예요, 사실은.
근데 뭐 대부분 이런 데인데요. 제가 보니 다 다녀보니까.
그러니까 이런 데는 많이 찍었으니까 원장님 이런 데 하지 마시고 원장님이 노래와 춤을 연습해서 그걸 올리는 거지, 컨텐츠로 원장님.
예.
그래서 나중에 이 무대에서 한번 혼자 이 늦은 시간에 아무도 없을 때 쑥스러우니까 다른 사람 있으면 안 되니까 공연하는 거죠. 진짜 나만의 공연장. 아니, 그 손으로도 해도 되지, 원장님.
물론 지금은 이제 없으니까 손으로 하는데 이게 셀카봉이 있어가지고 이제 찍은 게 이제 그동안 제가 나오는 것들이 다 셀카봉으로 찍은 거예요, 거의.
네네. 아,
그 애 눈, 눈 오는데 막 걸어다니는 거라든가 이런 거.
근데 언제 고프로 있으신 고프로로 하세요. 그게 제일 편해.
예, 고프로가 나아요?
안 흔들리고.
화질이 안 좋을 것 같아서 안 했는데 그거는.
안 흔들리고, 그 어쨌든 오디오도 이렇게 핸드폰보다는 나을 거예요.
고프로가.
예.
뭐 쪼그려 앉아서 <laughs> 뭐 하시는 거예요?
원장님 이제 찍어드리는 거잖아요. 혹시 이거 쓰실 수 있을까봐.
아, 그래 한번 찍어보세요.
제가 찍어드릴 테니까 구독자분들한테 앞으로 어떻게 영상을 찍겠다 한마디 해주세요.
네. 아, 아니, 아, 앞으로 영상 어떻게 찍겠다는 게 <laughs> 없고 지금 이제 전문가의 강의를 들었으니까 앞으로는 좀 이제 앵, 저 화각을 좀 다채롭게 해가지고 쭉 귀찮더라도 좀 다양하게 좀 찍어봐야겠다 이 생각을 일단 했어요. 그리고 아웃포커싱을 저는 뭐 굉장히 그냥 금과 옥조처럼 이렇게 생각했는데, 예, 그러니까 아웃포커싱을 너무 그렇게 신경 쓸 필요가 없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그런 점을 감안해 볼 건데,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열정을 가지고 이렇게 자주 나가서 찍어야 된다는 건데 그거를 잘 못해요.
아웃 포커싱 신경 쓰지 마세요. 네, 네, 네. 네. 주제 있게. 주제 있게, 원장님.
아, 그리고 더구나 이제 어떤 주제나 계획을 가지고 찍어야 되는데 제가 이제 그게 없이 그냥, 그냥 무작정 들고 나가서 그냥 닥치는 대로 대충 아무 생각 없다가 그냥 아, 여기 괜찮네 그러면 찍고 또 괜찮네 그러면 찍고 이렇게 해서 쌓인 데이터 양은 엄청난데 정작 그렇게 해서 찍어 놓은 것들은 나중에 와서 보-, 쓰려고 보면 정말 쓰, 쓸 만한 게 별로 없어요.
네. 맞아요. 음.
그래서 영상을 사실 거의 못 올린 건데 오늘 지금 이제 얘기해 주신 주제가 일단은 어, 주제를 가지고 계획을 가지고 일단 찍으라는 거.
그니까요. 그쵸. 여기를 오더라도 원장님, 오늘은 여기 가서 그림을 스케치를 해야겠다. 아니면 시를 지어야겠다.
음, 네.
여기서 그냥 혼자 무대에서 쇼를 해야겠다.
아, 그러니까 그 점을, 그러니까 그 점을 좀 명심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고, 두 번째는 이 너무 뭐 그 기술적인 거, 뭐 앞으로 이런 거를 신경 쓰지 말고 그냥 좀 이게 다양하게 좀 아까 뭐 고프로도 있고 다 있잖아 사실은.
뭐 등등. 네, 명심을. 어. 그 아웃포커싱 이런 거 생각 신경 쓰지 마시고. <laughs> 네. 예, 고프로로 해야 돼요, 원장님.
저는 고프로도 있고 휴대폰도 있고 뭐 셀카도 있고 뭐 삼각대만 해도 지금 종류가 지금 몇 개씩이나 있잖아요. 거기다 슬라이더까지 <laughs> 이렇게.
그니까요. 그거 다 필요 없고 그냥 일단은 고프로로 좀 자연스럽게 자유롭게 찍으세요.
그러니까 알았습니다. 앞으로 참고해서 잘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그런 기념으로 노래 한번 하세요.
아, 노래 <laughs> 아는 노래가 없어요.
구독자분한테 선물 한번, 선물 한번 하세요, 원장님.
아는 노래가 없다니까요.
제가 찍어드릴게.
자, 여기 어디니까 저쪽 나가. 여기만 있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아, 아, 저로 돌아서 더 가야지 이제.
아니, 이제 가야 돼요, 원장님. 어두워져서.
자, 가방을 제가 들어드릴게요.
어두워져서 가야 돼. 아니, <laughs>
자, 저거 여기가 지금 탱크 몇이었지? 이게 지금 여섯 개인가 일곱 개인가 있어요. 이 안에 이런 게.
여기 어디예요? 그걸 구독자분한테 설명해 주셔야지.
아, 여기가 그 자막으로 이제 나가죠.
예.
그거는.
아, 그래도 말로, 원장님 말로 해야지.
아, 여기는 이제 문화 비축기지라고 옛날에 석유 비축했던 이제 육십 년대, 칠십 년대 석유가 이제 많이 이제 자원으로 중요할 때 이제 갑자기 석유 이제 뭐 산업 무기화해서 막 이렇게 되는 걸 대비해서 비축하던 저장고예요.
네. 음. 네.
근데 이제 석유를 더 이상 비축할 필요가 없으니까 이걸 이제 좀 리모델링해서 문화 비축기지라는 이름으로 석유 비축기지였는데 옛날에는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뭐 공연도 하고 전시도 하고 뭐 이렇게 꾸며놨어요, 공원처럼.
음. 그러니까 이제 이런 멘트를 처음 들어올 때 해야 돼. 지금은 이, 이 공간이 설명이 안 돼.
아, 그렇죠. 입구에서 그러니까 입구에서 이제 그러면
마지막에 이걸 붙일 수 없잖아. 네네. 그리고, 그리고 이거는 화각이 안 돼서 여기 어딘지 몰라.
예, 입구에 보면은 이렇게 써 있어, 간판이.
고프로로 넓게 찍어야 돼요. 네.
거기서 이걸 찍었어야지. 저 입구에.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나가다가 입구에서 찍으면 돼요. 밤에는 이제 조명이 이제 이게 알록달록하게 이제 들어갔다 나갔다 해요. 밤에는. 밤에는 괜찮아요.